13번 같은 경우는 너무 글이 짧아가지고 내가 해석을 해 주더라도 이게 뭔 얘기야 싶을 거야. 그러니까 조금 그냥 문법 문제니까 그냥 문법 얘기만 하면 문법을 물어본 의도가 있을 것 같아. 두 번째 줄 정 가운데 보면은 required that 보이니?
네.
That절을 요구했다. 무슨 동사? 주장, 요구, 명령, 제한 동사는 that절이 뭐뭐 해야 한다라는 걸 요구했다라고 할 때는 should 동사 원형. 그래서 동그라미 2번을 뭘로 바꿔야 된다? should be.
Should
혹은 저 should를 생략할 수 있다. 이런 얘기겠지.
이게 답이 2번이에요, 그러면?
어, 13번의 답은 2번.
어, 네.
근데 잠깐만, 여기 그 동그라미 3번이 포함되어 있는 그 줄까지만 한 번만 간단하게만 내가 해석을 해주면 privileged란 단어가 뭐더라? Privilege가 특권이야, 특권.
약간 특권.
그지?
네.
우리가 어떤 현상을 갖다가 설명할 때, 뭐 사회 현상이 되었든 자연 현상이 되었든 세상의 모든 어떤 그 이론을 똑같이 가지고 접근하는 게 아니라 내가 좀 우선시하는 어떤 그런 이론이 있을 수 있겠지?
네.
그게 여기서는 그런 의미겠죠. Without any privileged reference frame이란 말이. 어떤 특권화된 우선시되는 그 참조틀, 이론틀 없이, 그런 거 없이 그 이론은 요구했습니다. 모든 물리적 법칙들이 표현되어야 된다. 무엇 속에서 표현되어야 된다? General하게 covariant한 equation 속에서. 그러니까 모든 변수들이 다 포함되고 함께 움직이는 그런 방정식 속에서 표현되어야 된다. 어떤 특정한 이론틀이 뭐 우선시되어서는 안 된다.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. 그리고 동그라미 4번은 분사 구문이고요. 자, 그 다음 14번 가볼게요.
너 혹시 야,
네.
안다고 남을 잘 가르칠 수 있는 건 아니야. 아는 거하고 가르치는 거는 별개라고 이런 말 들어봤지?
네.
그다음 우리 주은이 같은 경우는 그 연애 정보는 되게 빠삭한데 실천이 잘 안 되잖아. 그지? 연애 그런 게. 그 실전력이 좀 떨어지잖아.
네.
그치? 뭐 책을 통해서 많이 공부했는데 실전이 좀 안 되고 있잖아. 그래서 나한테 얘기하겠죠. 선생님, 전 아는 거하고요. 실제로 행동하는 건 다른 거예요. 별개예요. 이런 말 할 때 있잖아. 그지?
네.
요게 딱 그런 얘기야. 지금 자, 요렇게. 자, 보세요.
아,
그 가족의 모든 사람은 알고 있어요. 무냐란 아이가 자기 자신에게 캐딜락 한 대를 샀다는 걸. 그러니까 무냐란 아이가 캐딜락 한 대 산 거야.
네.
근데 알고는 있는데 봐봐. Knowing is one thing and seeing is the others. 아는 것이 하나요. 보는 것이 또 다른 것이다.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.
네.
그러니까 아는 거하고 보는 거는 별개예요. 알고는 있지만 좀 봐야죠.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. 아무튼 A is one thing and seeing is another가 돼야 돼. Another. The others가 아니라 이게 되게 유명한 그 표현이야. 관용적인 표현이야.
아,
그러니까 이런 게 있다는 거 정도만 알아도 가끔 이거는 모의고사에서도 많이 나와. 이런 표현. 뭐 예를 들면은 배우는 것과 표현하는 것은 서로 별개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.
The others 아니고 another, another 해야 된다고요?
Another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. 어.
어,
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 사람들이 봤나 봐. 이제 알고는 있었는데 봤나 봐. What a sight to behold. 봤더니 behold가 보는 거거든. 굉장한 어떤 장관이었다. It's a beauty. 아우, 그 캐딜락은 정말 아름다운 자동차였다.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. 자.